안녕하세요. 강남에서 삼십여 년간 현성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안문환입니다. 손님들이 와서 도저히 말이 안 맞아서 못 살겠습니다. 이혼 사주 좀 없는가 좀 알아봐 주세요. 처음에 와서 그러더라고. 암만 봐도 이혼 사주는 없는 것 같은데 안 맞고. 그래서 혹시 말이 안 맞는 게 아니라 당신들 잠자리가 안 맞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예, 그것 때문에 왔어요. 이러더라고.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여자, 여자분들이 오늘 대다수더란 말이에요. 잠자리 때문에. 그걸 안 후에 잠자리가 문제다. 그럼 뭐가 잠자리가 어떻게 될까? 그걸 알아보려고 손님이 물어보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책에 나온 대로 이야기하니까 아, 이거 아닙니다. 막 이랬으니까 그걸 알아보려고 제가 하루에 열세 시간씩 사 개월 동안 연구를 해보니까 사주 자체가 우주의 흐름이거든요. 옛날에는 천년 전, 이천 년 전에는 이 별자리 보고 이렇게 해서 다 모든 일어나는 일을 관상감이 다 정부에다 이야기하고 임금은 거기에 따라고 했거든요. 그게 맞으니까 따른 거지. 그요. 근데 현재에 와서는 그걸 가지고 만들었는데 제가 연구해 본 결과 제일 중요한 게 잠자리가 상체는 갑이고 자는 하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가 서로 물과 물끼리 만나면은 이건 손님들도 알 거예요. 재미없습니다. 첩덕거려가지고. 그래서 물과 기름은 서로 튀긴다고 그러잖아요. 서로가 반대니까. 이것도 같은 원리가 되더라고요. 물과 불은 튀긴다. 그래서 물과 불을 같이 만난 사람을 얘기하면 당신들 잠자리 아니, 괜찮죠? 그러면 예, 아주 끝내줘요. 아, 맞구나. 한 사람만 아니라 수택에서 그거를 내가 알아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손님한테 이야기를 하면 잠자리가 맞고 안 맞고가 백 퍼센트 나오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아는 뒤에 이걸 가지고 특허까지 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당신 잘 맞죠? 이렇게 하면 뭐가 잘 맞죠? 이거를 전 백 퍼센트 알아냈습니다. 속궁합을. 그렇기 때문에 속궁합만 잘 맞아버리면요, 대화 안 맞아도 돼요. 대화까지 맞으면 아주 금상첨화죠. 그러나 대화 맞죠? 속궁합 맞죠? 그러면 아주 이건 뭐, 이건 맨날 끌어안고 살고 어디 가든 손 붙잡고 살고, 내가 화가 필요한데 상대가 화를 가졌어요. 그럼 손을 붙잡고 화가 나가 백 퍼센트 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로 인해 내가 굉장히 좋아진단 말이에요. 건강이 약하게 되면 건강도 좋아지고요. 혼자는 일억도 못 벌지만 상대로 인해 수십억도 벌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궁합입니다. 공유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할아버지 때는 각방 썼어요. 그게 공유가 안 됐어요. 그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서로 다툴 일이 없으니까. 그러나 지금은 공유가 되기 때문에 사주는 변하지 않지만은 상대로 인하여 운명이 바뀝니다. 그래서 나 혼자 일억 돈을 그분을 내가 수십억 벌어봐요. 아, 그 사람 업고 다녀야 돼. 얼마나 고마워요. 감사하죠. 또 내가 건강해서 맨날 빌빌거리는데 상대로 인해 건강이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한테 얼마나 고마워요. 이렇게 되면 쌈도 안 씁니다. 이것이 제일 속궁합의 원리라고 생각해요. 그 원리를 알아냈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구냐부터 알고 전부 다 사주를 모릅니다. 내가 운이 좋습니다. 어쩌습니다. 이렇게만 얘기지 당신이 누구요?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철학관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사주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갑목이면은 크거든요. 큰 나무는 바람 불으면은 뿌러면 그렇지 후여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누구한테 절대 목 안 수그립니다. 쉽게 얘기해서 조그만 나무, 을목은 조그만 나무거든요. 바람 불면 후여져 버리거든요. 안 후여지면 잘라져 버리니까. 살려고. 그래서 꼬랑지로 내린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사, 사회생활 잘하죠. 그런 차이입니다. 또 병하고 정하고 또 틀린 것이 양과 음에 대해서 이건 음양의 조화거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음양이 잘 맞아버리면은 여러 가지가 다 아주 순환되기 때문에 아주 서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살게 돼요. 그게 속궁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영상을 보시고 더보기란을 한 번, 두 번을 누르면 파란 글씨로 오육칠에 구이칠칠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전화번호를 누르면은 신청란이 나옵니다. 거기다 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저한테 전화번호가 뜨거든요. 제가 연락을 드리고 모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불로서 다 맞춰준 후에 형편상, 본인의 형편상 받을 것입니다. 이 신청하는데 돈이 안 들어가니까 많은 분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